아, 맞아. 저 어제 되게 신나는 일이 있었거든요. 이제 라디오 끝나고 집에 갔는데 사실 원래 어제 친구들 좀 만나기로 했었어요. 라디오 끝나고. 근데 친구들이 이제 오랜만에 만나서 술 마신다 그래서 마시고 있, 마시고 있어서. 근데 너무 늦었기도 했고 사실 어제가 저희 어머니 생신이셔가지고 좀 가기 좀 힘들 것 같아서 연락을 해봤는데 우리도 들어가고 있어. 집에. 집 가고 있어. 그래서 아 그래 다행이다. 집에 가서 엄마 엄마 얼굴이나 봐야지라고 하고 있었는데 집에 도착했는데 제 방에 갔는데 그 친구들이 제 방에 누워있는 거예요. 침대랑 막 소파에. 그래서 뭐야 이것들 그랬는데 근데 어 왔어? 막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어, 집에 들어갈 때부터 못 보던 신발이 있어서 좀 당황하긴 했는데 그 친구들이 저희 어머니 생신 축하 함께 해준다고 집까지 와가지고 같이 이제 생일, 생일 축하 노래도 부르고 그리고 케이크도 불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 되게 행복했어요. 저의 어머니의 생신이었는데 이제 친구들까지 다 같이 와서 그리고 또 이제 깜짝 파티였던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저희 어머니 생신이었는데 제가 깜짝 파티를 <laughs> 제가 깜짝 놀란 어, 되게 재밌고 음, 그랬던 순간이었습니다. 일상 속의 행복이라는 게 이게 어, 이런 깜짝 파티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안에서 푹 쉬고 보통의 일상을 찾는 것도 행복이 될 수 있겠죠. 예, 그 친구들은 그렇게 저희 집에서 어, 술 마시고 신나게 놀다가 이제 몇 시쯤에 갔죠? 한 오전 열한 시? <laughs> 이제쯤 갔어요. <laughs> 나 연래요?
그렇지 않아요?
음.
저는 그 반대로 생각했는데.
아, 그래요?
어, 진짜요?
손이 사람이.
선, 선배가 사회생활 잘한다라고 얘기하는 게 비꼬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
어, 선배가 좋아. 사회생활 잘한다?
어, 그거를 못 느껴야지.
<laughs>
날이 가면 갈수록 그 어떤 약조차 듣지 않은 병처럼 이별이란 게 참 지독하게 아픈 거구나. 너무 얕봤었나 봐. 이기지도 못할걸. 네, 끝에 연기 좋았죠?
아, 뭐예요? 뭐예요? 그 호흡 뭐예요? 이상한 호흡이야. 너무 아팠나 봐.
네, 이기지도 못할 호흡이었어요.
정말, 정말 아팠나, 아팠던 거야. 너무 아팠나 봐.
아팠나봐.
부상이 강력해.
이기지도 못할걸.
강력해. 너무 강력한 상처야.
너무, 너무 세게 다쳤나봐.
네.
왜 이제 왔어요? <laughs> 태극기 날리며.
그만, 그만.
빨리 온다고 했잖아요.
빨리 온다고 했잖아요.
왜 이제 왔어요?
나 너무 많이 다쳤나봐.
<laughs>